국내에서는 smart factory, smart plant, smart data center, smart building, smart machine 이런 걸 이제 실증을 한 유일한 회사이기도 합니다. 코로나 상황은 저희들한테는 위기이기도 하지만은 또 기회의 요소가 많습니다. 주요 역량으로 가지고 있는 이 디지털 기술들이 좀 더 이제 수요가 늘어나고 있는 것이 이제 확인이 되고 있고, 또 그거에 따른 많은 그 사업 기회가 생기리라고 보고요. 근무 형태는 많이 바뀌는 것 같아요.
어,
미래형 사무소로 이렇게 설계를 하고 했습니다만 그룹에서 도입이 된 게 1년, 약 한 2년 됐거든요. 코로나 상황이 끝나면은 업무 환경들이 네, 아주 표준이 되리라고 봅니다.
표준이
그런 차원에서는 상당히 좀 이제 기회적인 요소가 많고요. 고객들하고 대면하는 것도 요즘은 이제 디지털 방식으로 하고 있고요. 영업이라든지 마케팅에 있는 분들한테 요즘은 디지털로 고객 대면했을 때 어떻게 하면은 잘 할 수 있는지에 대한 특별한 프로그램, 교육 프로그램도 하고 있습니다.
HR 쪽으로 그게 제일 바쁘죠, 이렇게.
그렇죠. 네, 그런 부분들이, 예, 비대면이 지속돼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laughs> 정상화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자유롭게 대면할 수 있는 사회가 돼야 되는데, 이 사업이라든지 일하는 방식은 뭐 분명히 바뀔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이런 그 디지털 기술, 스마트 기술이 없을 때는 매출 비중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이제 구분이 정확히 될 수가 있었죠. 뭐 에너지 관리, 전력 관리에서 매출이 얼마, 그다음에 산업 자동화가 얼마. 그런데 앞으로는 기존의 기술로 사업이 매출이 발생되느냐, 아니면은 디지털 기술을 포함한 기술로 나오느냐, 이런 것이 이제 중요하리라고 보고, 국내에서는 smart factory, smart plant, smart data center, smart building, smart machine 이런 걸 이제 실증을 한 유일한 회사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점점 더 많이 커져서 국내 고객들이 원하는 그런 사업성도 가지시고, 또 그게 경쟁력이 돼서 뭐 수출이라든지 혹은 그들의 사업에 분명히 이익이 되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희가 알만한 그런 이제 건물이라든지 공장이 있나요? 이게 지금 스마트 팩토리 시스템이 들어가 있는?
지금 스마트 저희들 그 자체 공장이죠. 이런 38년대에 있는 아주 오래된 공장이 스마트 공장으로 바꿀 수 있는 좋은 이제 쇼케이스를 저희들이 요번에 이제 만들어서 보여드릴 수가 있는 거죠. 그게 이제 좋은 예가 되고요. 그 다음에 기타 뭐 데이터 센터라든지 혹은 이 빌딩, 병원, 대형 기계 제작 업체는 저희들 그 스마트 솔루션이 들어가 가지고 현재도 수출이 되고 있고 국내에서도 이제 운전이 되고 있습니다. 대형 건물이라든지 주거용 건물이라든지 상업 건물에는 그 빌딩의 자동화 시스템은 옛날부터 있었어요. 전력 관리.
조명 관리, 그 다음에 출입 통제, 그리고 공조, 요게 이제 주로 크게 이루거든요.
그렇죠.
지금의 스마트 빌딩은 그 차원을 넘어서 자산 관리 개념입니다. 여러 가지 이제 고가 자산들이 있거든요. 데이터를 통해서 분석하고 그리고 그 자산들을 효율화 있게 오래, 그 다음에 고장 없이 쓸 수 있는 예지 정비, 그리고 그러한 서비스를 디지털 기술로 해드리는 게 이제 스마트 빌딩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우리나라 지금 최근에 보면은 이제 한국에서 공장들이 막 안전사고 되게 많이 나고 뭐 특히 뭐 화학 공장이라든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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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10일 후에 이러이러이러한 사고가 있을 수 있다라는 것이 예견된다라고 했을 때는 충분히 공장 관리자들이 그러한 일들을 막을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안전은 언제라도 우선시 돼야 된다. 그리고 스마트 기술로 인해서 안전이 더 이제 보강이 되고, 쉬운 예로 전기를 좀 말씀을 드리면, 건물이 됐든 공장이 됐든 기기가 됐든 전기가 통전되는 곳에는 전문가가 아니면은 문을 열어서도 안 되고 열면은 위험하죠.
그렇죠, 그렇죠. 네,
요즘은 이제 그 태블릿으로 문을 안 열고도 그 내부의 모든 상황들을 알 수가 있고 이런 거죠.
볼 수 있으니까
우리가 말하는 증강현실.
스마트 팩토리 때문에.
네. 그런 이제 부분들이 안전에 이제 좀 더 이바지하는 바가 크다고 할 수가 있고.